출퇴근길에 신나는 동반자 우주 최강 니우비 Chinese number one 팟캐스트 중국어 방송. 왜요?
아니요.
<laughs> 유튜브 어, 방송 중국어는 만취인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방송. 와.
<laughs> 방송이라고 했나요?
네, 네. 그래서 재밌었어요.
네, 중국어네요. 사성사성 방송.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에칸 위에시 원더朋友 바이마오입니다.
야, 바이마오님 참 감회가 새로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만취인차이나 언제부터 들으셨습니까?
작년 겨울이었나요?
작년 겨울.
네. 부터 듣기 시작해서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우리 만취인 차이나를?
그 선생님이 소개로 듣다가, 네, 듣다가 그때 말씀드렸는데 그 아이님이 어?
아는 분 소개로. 어.
아는데? <laughs> 왜 얘기 안 했지?
어.
<laughs> 그렇게 돼서 네.
그때 방송 들으시는 그 소개해 주신 그분은 안 들으시나 봐요, 지금.
지금요? 듣고 계세요. 듣고는 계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왜 그 얘기를 했냐면 그렇게 방송을 들으시다가 이제 같이 또 이렇게 출연도 해가지고 오디오 방송 팟캐스트도 나가다가 지금 유튜브로도 나가시잖아요.
네. 유튜브까지. 네.
근데 오늘이 그 마지막 날입니다.
네.
올해 이천십팔 년에 가장 마지막 날 방송을 우리 바이마오님과 하게 될 줄은 저도 몰랐고 바이마오님도 몰랐고, 예, 며느리도 몰랐고.
네. 그리고 제가 이 중국어 에센스 책이 나왔을 때 처음 시작을 제가 열었어요. 빠제랑.
그래요?
네.
아,
빠제랑 둘이서 처음 나왔는데 또 이 이천십팔 년의 마지막을 제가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죠.
아하, 그렇네요.
아, 어깨가 무겁습니다.
내년에도, 예, 그리고 내년 그 신년 방송도 이게 내일부터 쭉 나가야 되니까 어, 참 이것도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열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네.
자, 오늘은 몇 페이지입니까? 백육십, 백육십육 페이지 삼백팔십사, 삼백팔십오 번 묶어서 하나로 갈 건데요.
육 페이지.
두 개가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삼백팔십사 번은 以德报怨이고요. 삼백팔십오 번은 以怨报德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와 세 번째, 이쪽에서 보면 첫 번째와 세 번째 글자가 하나의 대꾸를 이뤄요. 그래서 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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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报예요. 그래서 이라고 하는 게 무엇 무엇으로, 그 다음에 报는 보답하다, 돌려주다, 이렇게 해주다 말인데 삼백팔십사 번은 以德报怨, 덕으로서 报怨, 원수를 갚는다.
음. 음.
그러니까 나에게 어, 해를 끼친 사람에게 덕으로서 대한다란 말이니까 용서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以德报怨.
대단하네요.
네. <laughs> 반대로 어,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감 <laughs>
반대로 이 은혜를 베풀었더니 이걸 원수로 갚는 애들 있잖아요. 은, 원한으로 은혜를 갚다. 배은망덕하다 할 때 忘恩负义라는 표현도 있지만 그거랑 같이 맞물려서 쓰면 좋은 게 以怨报德라고 합니다. 以怨报德라고 합니다. 올 이천십팔 년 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어, 난 중국에서 이런 표현 안 들어봤는데 못 들어봤는데 이유는 하나라 그랬잖아요. 왜? 怕你听不懂.
아,
당신이 못 알아들을까봐 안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있다는 거라면 중국인들이 쓰죠. 以德报怨, 以怨报德 상황만 맞으면 이런 표현을 써주면 훨씬 더 고급스러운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네.
자, 예문도 쉬워요. 그는 예전 일에 마음을 두지 않고 용서를 한 것은 정말 대단해요.
아, 정말 钦佩, <laughs> 钦佩 정말 우러러서 탄복이 나와요.
이, 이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요. 간디, 간디.
<laughs>
침 튀었어요? 어디요? 침 안 튀었어요. 여러분 침을 보신 분들은 제보 바랍니다. 제 침을 보셨나요? <laughs> 어, 제 침이 어디로 갔죠? <laughs> 간디.
예문, 예문 읽을게요.
네, 잠깐 해보세요. 어떤 예문?
他能 <laughs> 어떻게 웃겨서.
다행이에요. 이거 빠지였으면 웃음 터지면 또 촬영 중단 사태가 오거든요.
네.
빠지는 웃음 못 참더라고요.
네.
빠지 어, <laughs> 놀려봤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他能不计前嫌的以德报怨，令人十分钦佩。
他能不计前嫌的以德报怨，令人十分钦佩。
음.
다시 한번. 他能不计前嫌的以德报怨，令人十分。 자꾸 제가 손 이렇게 하는 게 <laughs> 뭔가 저도 이제 발견했어요. 손을 잡고 하겠습니다. 他能不计前嫌的以德报怨，令人十分钦佩。
근데 얼굴로 해요.
얼굴이 하고 있습니다. 리듬을 타셔야 됩니다. 그루브.
근데 이게 앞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不计前嫌이 바로 또 나왔어요.
설명 한번 해주시면요.
네, 이 문장이요?
네.
네. 他能 그는 할 수 있어요. 不计前嫌的 어, 이전 지난 감정을 털어버리는.
예전 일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
네네. 마음에 가, 담아두지 않고 갑자기 벙 쪘네요.
용서하다를 以德报怨으로 그냥 딱 통으로 외워요.
음,
여러분, forgive 용서하다 있잖아요.
음. 네네.
물론 용서하다라는 표현 다른 단어 많이 있어요. 그쵸? 饶라는 표현도 있고 宽恕라는 표현도 있고 많이 있지만 좀 몇 글자 더 써서 以德报怨.
네, 그 덕이라는 말이 저는 좀 덕이가 왠지 군자가 되는 듯한 느낌?
네.
네.
맞습니다. 以德报怨. 그리고
마음에 두지 않고 令人 사람으로 하여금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十分钦佩.
十分 십 분 동안 아니죠.
십 분 동안 매우 매우
십 분이 아니라 매우 钦佩 佩服佩服탄복하다.
음.
삼백팔십오 번은요 반대예요. 以怨报德라고 해서요.
以怨, 怨이라는 게 원한이잖아요.
음.
원한으로 报德 남이 나에게 베푼 덕을 갚아버렸다.
그러니까 은혜를 원한으로 갚았다죠.
즉 그렇죠. 이런 배은망덕한 이 예문 봐보세요.
어, 정말 나빴다.
他帮了她的忙，她不但没感谢，反而以怨报德라는 문장입니다.
네.
그가 그라, 그라는 남자가 帮了她的忙 그녀를 도와줬는데 她 그녀는 자 여러분 형광펜으로 不但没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뒤에 反而 형광펜. 요게 재밌는 건데요. 不但没 또는 不但不不但 부정형이 오면 뭐뭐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反而 또는 反倒라고 해서 오히려 도리어 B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不但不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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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反而 blah blah 이렇게 되면 blah blah 하기는커녕 개뿔 오히려 이렇더라.
네. 오히려 더 상황이 안 좋아진 걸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 한국어도 이런 거 많이 있어요. 성형수술했는데 이뻐지긴커녕 개뿔 야 얼굴이 더 안 이뻐졌어 이런 거.
인조인간 됐다 뭐 막.
어, 뭐 그렇게 할 때도 쓸 수 있고, 야 내가 가서 수술했는데 어깨가 낫기는커녕 오히려 더 나빠졌어.
음, 음, 음. 어,
야 무슨 교육 있잖아. 학원 다녔는데 예전에 제가 그 예문 많이 들었거든요. 야 엄상천 있잖아. 그 사람 hsk 수업 들었는데 성적이 오르기는 개뿔 더 떨어졌어
음. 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라고 제가 이제 자, 자학 개그 자학 예문을 들었었죠.
음, 음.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이 방송 들었더니 이 방송 좋죠.
네, 네. 어, 네.
만취인차이나를. 그 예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녀는 어땠어요? 不但没感谢 감사를 표현하기는 커녕 오히려 反而以德报怨이 아니라 以怨报德 요렇게.
음.
그래서 제가 우리 바이마오 쌤께 不但不 또는 不但没 A 그 다음에 反而 B 요 구문으로 한번 예문을 하나씩 한번 우리 만들어 보자 그랬어요.
네.
선생님 어떤 예문을 준비해 보셨습니까?
저는 이걸 딱 보고선요, 그 복습이 예전 게 생각이 난 거예요.
네.
에센스 백오 번에 보면, 네, 数落,数落.
백오 번 数落.
네, 그, 그게 뭐죠? 꾸지람하다, <laughs> 잔소리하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혼내다. 윗사람이 아랫사람 혼내는 걸 数落라고 합니다.
음, 음. 네, 라오난할에 나왔던 그 문장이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数落. 음.
그래서 그거를 요걸로 이용해서 바꿔봤어요.
자, 어떻게 했나요?
不但没感谢，反而数落我，这年头好人真难当啊。
네. 아, 백오 번에 나온 문장을 약간 개조를 했군요.
기억나세요? 네네, 살짝만 바꿔봤어요.
어.
요거 그냥 저는 외워졌더라고요.
음. 不但没感谢감사하기는커녕
그냥커녕 反而数落我나를 꾸짖고, 예, 뭐 질책하고 잔소리하고 这年头好人真难当啊.
오히려 꾸짖었다니. 음.
아, 좋은, 어, 좋은 사람 되기 진짜 힘드네.
这年头.
<laughs> 라고 얘기.
这 年头는 무슨 말이에요? 这年头.
这年头
일 번 요즘, 이 번 아빠, 삼 번 비행기, 사 번 빠지, 오 번 여유롭게 살자, 육 번 은자매망, 칠 번 최근.
음. 일 번. 요즘, 요즘 这年头.
요즘 최근 이런 뜻이죠, 여러분.
음.
그러니까 这年头, 하, 요새는 말이야 살기가 힘들대.
근데 저는 这年头는 솔직히 좀 입에 잘 안 붙더라고요.
그렇죠.
이천십팔 년이 여러분에게 준 제일 큰 선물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二零一八年给你最好的礼物是什么？
음,
二零一九年最想要的又是什么？
음.
이천십구 년에 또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것인지요? 그래서 我们一起使劲想一想，我们우리 한번 어, 열심히 생각해 보아요.
我们一起아예使劲儿, 힘껏 我们一起使劲儿想一想.
<laughs> 네, 使劲儿. 힘껏 努力努力的想一想。
음.
愿你新的愿你新的一年里 이 새로운 새해에 所有的梦想都能实现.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들이 모두 이뤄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천십구 년 계획도 한번 잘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중국에서 제일 이때 많이 쓰는 인사죠.
새해 인사죠. 네, 내일이면 어차피 내일 방송에서 또 새해 인사를 할 텐데 일단 우리도 또 새해 인사를 한번 하고 지나가야 되겠죠?
네, 전에 선생님이 일부터 십까지 숫자로 여러 가지 다 얘기해 주셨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것도 이제 새해 방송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때 알려주시고 저는 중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표현은 이건 것 같아요. 恭喜发财. <laughs> 그쵸?
그렇습니다. 한국 사람들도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여러분 부자 되세요 할 때, 아, 요거 되죠, 요거.
네. 네, 네, 네.
恭喜发财.
恭喜发 财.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그 다음에 그냥 건강하시라고.
그렇죠.
네, 祝你身体健康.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건강이 제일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돈 많이 버세요. 健康第一,祝你身体健康, 恭喜发财.
네. 아, 음.
두 개를 순서를 바꿔야 되겠다. 恭喜发财, 그 다음에 身体健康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럼,
자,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만취인차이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몇 시간 지나서 내일 방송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우리 그냥 정규 방송으로 열심히 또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여러분 이천십팔 년 한 해 수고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祝你恭喜发财，体健康。
祝你恭喜发财，身体健康。